어떠세요? 즐거우신가요? 어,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데이드림이 어, 이렇게 새로운 멤버 체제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오늘 처음 인사를 드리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우리 아라씨 처음 소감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마음씨는 또 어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저는 저도 마찬가지로 대기실에 있었을 때 굉장히 떨리고 어색하고 그랬었는데요. 앞에서 이렇게 호응도 잘해주시고 반응도 네 이렇게 잘해주시니까 저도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데이드림 친구들이 이렇게 연습실에서 연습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네, 저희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응원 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러면 저희 세 번째로 준비한 곡은요. 어떤 곡이죠, 아라씨?
저희 오마이걸 선배님의 내 얘길 들어봐입니다.
네, 상큼한 분위기로 네, 내 얘기를 들어봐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박수 많이 주세요.
항상 날 바라보는 네가 내 곁에서 영원할 거라고 난 믿고 싶은 거야. 모두 부러운 듯 우리 사랑 보듯 질투하고 있는 것 같아. 아이 그냥 퐁당 빠지고 싶어. 두 발에 날 가득 안아줘.
네, 이렇게 세 번째 무대까지 보여드렸고요. 어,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작은 이벤트를 하나를 준비를 했어요. 네, 저희가 사인 씨디를 가지고 왔거든요. 네, 어, 어, 원래 예장, 예, 예상은 세 장만 드리려고 했는데요. 저희 대표님께서 있는 거 다 드려라 라고 하셔가지고 아홉 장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희 멤버들 한 분씩 이렇게 세 분을 선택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마음씨 먼저 해볼까요?
아, 네. 어, 저는 너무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지만 그래도 가장 눈에 띄었던 건 어, 어, 저 어린이분, 저 카트 들고 있는 어린이분한테 이, 카, 이 씨디를 한 장 드리겠습니다. 어, 그, 그리고 어, 또 어, 여기 앞에서 계속 웃고 계셔주는 너무 고마우신 분께 한 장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저기 엄지 따봉하고 계신 저 분께 한 곡 드리겠습니다.
네, 또 우리 다음은 아라씨 한번 해볼까요?
어, 저는 정말 많은 분들과 눈을 마주치고 보고 했지만 가장 저를 열심히 찍어주시는 체크 남바 <laughs> 입으신 분이랑 그리고 앞에서 정말 호응 열심히 해주신 저기 마스크 쓰신 모자 쓰시고 네, 이렇게 두 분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에게도 이제 세 장의 씨디가 이렇게 있는데요. 혹시 나는 이걸 꼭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어, 네, 제일 빨리 손 드신 우리 아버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두 장이 남았어요. 네, 다음, 나 이 DayDream 씨디 꼭 가지고 싶어요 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손 들게요. 시-, 하나, 둘, 셋. 어, 저희 어린이 친구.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한 장이 남았는데요. 어, 그러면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계신 분들께 한 장을 드리고 싶어요. 혹시 가지고 싶으신 우리 오빠분들 있으신가요? <laughs> 네, 그러면 드릴게요.
여기요?
네, 이렇게 씨디까지 나눠드렸고요. 저희는 어, 내일인 일요일도 네, 여기 이 버스킹 장소에서 저희 공연이 이어지거든요. 오늘 이렇게 좀 저희가 처음으로 이렇게 공연을 하는 거라서 되게 아쉬운 부분도 많고 네, 그럴 것 같은데 어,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모니터를 하고 내일은 좀 더 완벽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짠 나타날 테니까요. 여러분들 내일도 저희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시 하고 싶은 말 더 있나요? 아라씨?
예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자!
우리 마음씨도 한마디 할까요?
어, 이렇게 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와주셨다는 거에 정말 감사드리고 앞에서 찍어주시는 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희 마지막 곡 한 곡 남겨두고 있는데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곡은 있지 선배님들의 지금 핫한 워너비.
I don't wanna be somebody, just wanna be me, be me. I wanna be me, me,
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데이드림이었습니다.
러 하늘 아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